음, <laughs> 아니, 예단 여기 살아요?
질문. 아, 아니요. 여기 똥규네인데 놀러 왔어요.
어,
음, 잘 됐다. 오늘 예다 친구가 안 들어와가지고 심심하다고 하거든요.
예.
아.
오공씨가 놀아주시면 되겠다, 오공씨가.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존나 히든, 서버 유일 히든 직업이라 좀 바빠요.
갈까요?
마을을 지켜야 돼가지고.
아, 그래요?
네, 제가 그린 마을 보안관이거든요.
아, 그린마을 보관강 시끄럽다는
아, 가,
예, 예, 예.
도시? 음, 음,
아,
음, 저 사 차 전직도 해야 되고.
여기 좀 조용한 편이라서. 사 차 전지까지?
아, 메이플.
네, 제가 지금 삼 차 전직했거든요.
근데 긴고아는 어디다 벗어두시고. 예.
<laughs> 그거 사 차 전직 때 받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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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 삼 장을 못 만나셨구나? 어, <laughs> 삼 장 만나야겠네, 빨리.
아직, 아직, 아직. 네, 제가 저 마을 수호하러 가봐야 돼서 가볼게요.
어.
예단님 알아서 혼자 놀아요.
어, 예.
아, 예.
음.
같이 가고 싶은데.
<laughs> 그럼 따라오던가.
예. 어떻게 수호하나 보자. 원숭이가 어떻게 수호하지?
원숭이가 아니라 손오공!
예, 손오공이 어떻게 수호하나 지켜볼게요.
인왕님! 저 친구 만나러 왔어요, 여기. 어, 여기 지금 다른 집에 들어오면 안 되는 집에 들어온 것 같은데?
거기 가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래.
저기에 예민한 사람 살아요.
누군데요?
몰라요. 막 여기서 떠들면 밖에 나와서 소리 질러요. 떠들지 말라고. 여기 예민해요. 뭐 서울대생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이놈 아저씨 나오나요? 여기서 떠들면?
<laughs> 네.
<laughs> 아니, 착, 착하신데?
오늘 안 계시나? 그 소리 지른 아저씨 한 명 있어요.
아,
누구세요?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에, 에?
여기 원숭이 보안관이에요. 말 지...
저기요, 예단님.
예.
원숭이 보안관이 아니라 손오공이라고요.
아, 예. 손오공.
손오공이라고. 원숭이 보안관이 아니라.
손, 손오공.
네. 죄송하지만 전 원숭이 보안관이 아니라 손오공입니다. 이 서버 최초 히든 직업 보유자요. 좀
예?
원숭이 보안관이라고요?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려요. 초면에 죄송합니다.
아, 금자님.
어? 어 뭐야, 영감님이야?
안녕하세요.
<laughs> 영감님 여기 있었어?
예?
그만.
아,
<laughs> 어, 나, 어, 그래요.
왜요?
영감, 영감 이리
그린마을 근처는 얼씬도 하지 마요.
왜요? 왜?
와봐. 같이 따라다니자.
아,
여기 와봐.
어, 나 모자 이거 잠깐 딴 거 써야겠다.
어, 그래.
어,
꾸며. 가자. 와, 멋지다.
어, 나 티몬, 티몬 언니가 나, 나갔다고 이거 잡아주셨어.
진짜 왜 이러세요, 영감님?
아, 그래?
어, 이름이 게을로야, 게을로.
이쁜데.
어, 고마워.
혹시 인왕이라고 아세요?
인, 인앙?
두,
예.
잘 모르는데요?
인앙이 뭐예요?
그분 집을 찾고 있는데 제가. 하...
이, 인앙? 인왕?
가시죠.
예단아, 너 멋있다.
그치?
너 완, 너 앙 선글라스 진짜 멋있다.
어, 이게 멋진 패션이야. 우리 보안관님 뒤를 따라다니면서 보좌하자. 고맙습니다.
좆됐다.
보안관님, 누, 누굴 찾으신다고요?
아, 아 네. 아, 아, 걸음이 빠르시네. 저 인왕님이요.
아, 제가 불러볼게요.
아, 네네.
인왕님! 인왕님!
분명히 블루마을 산다고 했거든요.
인왕님!
어, 그렇죠.
인왕님!
예다님, 저희 흩어져서 찾아보실래요?
인왕님!
제가 그린마을에서 인왕님을 찾아볼 테니까 예다님은 여기서 인왕님을 찾아보는 거 어때요?
예. 같이 다니고 싶은데요.
아니, 아니, 그게 더 효율적이니까.
아, 그런가?
네.
알겠어요.
어, 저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찾아, 찾으시고 귓속말 주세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헐, 포켓몬 잡아야 되니까 오늘
어디야?
어?
내실 해야 되는 거 아닐까?
금자야 어디 있었어?
어디야? 그린마을로 와, 지금 당장.
영자님,
나 너 찾아와서 나 이미 너네
영자님 저
따라온다.
식당이야.
튀었어요.
알겠어, 알겠어.
<laughs> 나 이미 은 줬어, 샤크한테.
어, 맞아.
<laughs> 어,
금자 너 목소리가 왜 그래?
아니, 나 지금, 나, 나 많은 일 있, 나 존나 많은 일 있어서 진짜 힘들다.
어디 갔다 왔어? 어. 뭐, 뭐야. 무슨 일 있었어?
너 또 거기서 손오공 했니?
그거, 그건 퍼포먼스고,
그 한글로 쳐야 되나요?
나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 진짜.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어, 뭐, 뭐, 무슨,
네, 이거
여기, 아, 여기
무슨
한 번만 써야 돼요?
사장님.
일이 있었지?
아니면 집 올 때마다 써도 돼요?
아가 모아줄까, 우리 아가.
아, 킥볼이랑 이런 거 많이, 아,
어, 인왕, 어?
헤비볼 한 세트 만들었다.
이, 인왕아, 누가 너 찾는다는데?
나이스. 누가 나를 찾아? 원송이 보안관님께서 찾습니다. 그거 금자 아니야, 혹시?
수, 숨어, 수, 숨어, 수,
<laughs> 혹시 금자님이에요? 누구, 누구?
그, 금자 대체 뭐 하고 다닌 거야? 뭐,
원송이 보안관.
수, 인형 머리, 머리 들지 마.
그 혹시, 그 혹시, 금자야?
음.
숨어, 숨어, 머리 들지 마.
아, 너 그래서 이거 삼단봉,
어,
아니, 빛나는 삼단봉.
음.
아, 오키, 오키. <laughs>
숨어, 숨어.
나, 나, 나 숨으라고?
어, 숨어.
금자가 숨으라고?
글 들키지 마.
알겠어.
음.
보이는 순간 죽는다.
큰일이다.
아, <laughs> 무서워.
<laughs> 아, 짱 웃기네.
음. 아니, 무슨, 뭐를 했길래 원숭이 보안관이라고요?
숨어.
어, 아까 사십오 분에 새로운 포켓몬인가 나온다고요?
음. 응?
전설이 또 나오는 거야?
음. 어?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또 나온다고?
어? 떠드느라 못 봤어.
스케줄 너무 살인적인데?
그니까.
그니까. <laughs> 잠깐만, 공지 봐야겠다.
어, 오십 분 리부트 후에 풀린다고 써져 있어.
어?
아, 그럼 뜨자마자 바로 알았겠구나.
아, 일반 포켓몬이라고요? 아, 깜짝이야.
아, 이거네.
아, 아, 그, 가라르랑 막 이런
와.
아,
거 세대 더 는다고 막 그거구나.
야, 이게 근데 보니까 전부 다 나와 있어. 이거 그냥.
아, 그거.
음.
에이, 괜, 음, 음.
음. 음.
새로운 에이피아이 전전설하고 환상 풀린다고요?
여기 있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어, 예다님 못 찾았지?
예.
어, 나도 못 찾았어.
예. 못 찾으셨어요?
어, 나도 못 찾아서 그냥, 어, 일 보고 있었어.
<laughs> 아니, 보안관님께서 이런 허- 굳은 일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뭐, 내, 내실을 잘 다져야 되니까, 다져야지, 이 바깥 일도 잘 돌아가니까.
그래요? 아, 이런 거 손수하시다니.
어, 음, 내가 솔선수범하는 거지.
와, 대단하세요.
어, 음, 어, 어때?
음, 음.
여기가 우리 집이야. 여기, 여기가 요 옆집,
어,
여기에요?
여기 표동 여자 집이고, 음,
네.
어,
음, 여기 앞집에 또 저기 빅밍이 살고, 음,
아, 어, 여기 터가 좋네.
음,
음, 꽤 나쁘지 않,
근데 난 있어, 준수야.
<laughs> 안녕하세요.
엔티케이라고 공포야.
<laughs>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네.
어, 어.
음.
아,
어, 예다님, 나 인항님 마저 찾으러 가야겠다.
인항님 여기 있는데? 금자님, 같이 도와줘야죠, 우리. 제가 보좌하기로 했잖아요.
아,
인항님 여기 오세요. 인항님, 아.
아니, 그 사람 아니야.
여기.
내가 찾고 있는 사람은 인항이었어, 인항.
네. 인항?
어, 인항. 이낭이 아니.
이랑으로 분명히 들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인항이었어, 인항.
아,
그래요?
어.
네네네. 저는 인항입니다, 인항.
어, 나는, 난 모르는 사람이야, 이 여자랑. 누구세요, 죄송한데?
어,
누구세요? 제 집에서 나가주시겠어요?
아.
죄송하지만.
모르는데 여기 왜 계세요?
네, 죄송한데 이분은 투낭님이에요.
에.
투, 투난님, 투난님.
아, 맞아요. 저 투낭이에요, 투낭.
아, 투망이에요?
예, 그래서 어, 투, 투낭투라고 써져 있잖아요.
네.
아, 그러면은 금자님이 찾으시는 그분이 아니네요?
네, 투낭투입니다.
어, 아, 인항님은 어디 있지?
아, 혹시 그, 금자님이 인항님을 왜 찾으시죠?
나, 나 찾으러 가야겠다.
그러니까
아, 저랑 같이
아.
인항님 어디 계시더라?
도와드리기로 했거든요.
아, 아, 어떤
<laughs>
예,
거를요?
아,
어, 예다님, 예다님, 예다님,
모르겠어요, 저도.
아, 그래요?
예다님, 잠깐만.
예,
인항님, 야, 야생 그린 채널로 갔다는데?
같이 가시죠.
아니, 잠깐만. 그린인지 블루인지 다들 헷갈린다고 해서 나는 블루로 가고 예다님은 <laughs> 그린으로 가서 우리 흩어져서 찾을래?
예. 왜요? 나 같이 가고 싶은데?
아니, <laughs>
음, 아, 이낭님 어디 계시지?
아니, 인상.
같이 가고 싶은데?
정말 모르겠는걸?
아니, 내가 찾으면 티피할게.
아, 그럼, 예다님 제가, 제가 레드로 갈게요. 인상 찾으러. 저희 다 찢어져서 찾죠?
예. 아, 찢어져서 찾을까요?
아, 네네네네네네. 제가 레드로 갈게요.
예. 아, 예. 가시죠.
어, 그러면 저는 뭐, 옐로우로 갈까요, 저는?
네네. 아, 그럼 되겠다.
아, 샤, 네. 우리 다 같이 찾을까요?
에, 에, 에,
네.
<laughs>
제가 오늘 여기 손오공 보안관님 보좌관이거든요.
누구 맘대로?
아,
제가 그래서 오늘 하루
누구 맘대로요? 근데 죄송한데?
예.
종일 같이 다녀야 돼요.
아니, 예다님 죄송한데 누구 마음대로예요?
아, 어. 예? 제가 그냥 좋은 마음에서 무급봉사하기로 했어요.
전 죄송하지만 저는 보좌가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아, 무급봉사.
저는
아, 그, 어, 예다님 길드 있지 않으세요?
아니에요. 제가 이런 거 제가 다 할게요. 그래도 도움은 이제 줄 수 있으니까.
아, 근데 길드 있는 사람은 약간 좀 그, 윗사람이 있으면 조금 힘들지 않나요?
네. 아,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
아이, 여기서,
아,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있을 거예요, 사실은.
없어요.
있는데, 있는데, 예다님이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예다님
혹시 예- 예다님
샤크님!
길드도 있어서 길드도 있어 예다님?
엠지세요, 혹시?
샤크님, 저 좋아하잖아요.
음, 길드도 있대요.
아, 그 예다님 좋아하는, 하긴 하는데, 그거랑 별개로 그 길드, 길마장님이 있으니까.
아니, 그래도 저 좋아하시잖아요.
아, 네, 좋아, 아, 저, 좋아하고,
같이 놀아요. 예.
아 근데 길드 있으면 인정이야. 길드 있으면은 길드 있으면은 그 시기
어, 길드 있으면은,
아이.
뭐냐 오늘 잠깐이니까 놀다 가 예다님.
<laughs>
음. 어, 난 계속 나를
아니, 저,
어,
보조하겠다는 줄 알았지. 음, 놀다가 놀다가 시원하게
아,
아, 아, 오늘 마,
놀다가
아,
아,
놀다가 예다님 뭐 너 놀 장소 내가 또 알려줄까?
예. 어디가 있을까요?
어.